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은요, 혹시나 수시 정시를 다 한번 잡아보겠다라고 하는 학생들 중에서 내가 너무 그거 두 개 다 잡느라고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지는 않을까, 시간 관리에 실패하진 않을까, 이런 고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요, 뭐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만 해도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. 뭐 고3 담임이면서도 집안일도 정말 열심히 하고 아이들도 열심히 돌보고 EBS 강사고 강남인강의 강사이고 강연도 하고 있고 책도 사실 뭐 평범한 교사로서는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. 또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많은 일들을 할 때요, 솔직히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몇 개는 좀 포기할까? 몇 개는 좀 포기하면은 내가 다른 일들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이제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. 틀린 말은 아니죠. 아무래도 일을 좀 줄이면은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요. 토요일입니다. 뭐 그날 아무 일도 없어요. 이렇게 딱 이제 토요일 아침에 딱 일어났어. 일어났는데 그날 어차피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. 그러면 솔직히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죠? 좀 더 이렇게 막 잠자리에서 뒹굴뒹굴 거립니다. 그럼 이제 일어났어요. 일어났는데 아, 뭐 오늘 할 일도 없는데 귀찮죠? 할 일이 그냥 뭐 없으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죠? 그래서 막 핸드폰 하죠? 유튜브 보죠? 뭐 이렇게 막 인스타 들어가죠? 이러면서 시간을 막 보내죠? 그러다가 이제 엄마가 뭐 심부름 하나 시켜요. 겁나 하기 싫죠? 또는 내 숙제를 하나 해야 돼. 생각이 났어. 근데 겁나 하기 싫죠? 그래서 계속 뒹굴거리죠? 계속 인스타 보죠? 계속 유튜브 하죠? 계속 아이돌들 뮤비 보죠? 막 이러면서 시간 다 가죠? 숙제 그거 하나 뭐 나중에 하면 되니까. 나중에 그거 한 1시간짜리야. 그럼 한 계속 놀죠? 계속 놀죠? 밤 9시 되죠? 밤 10시 되죠? 밤 11시 되죠? 어쩔 수 없을 때 해야 되는데 안 하죠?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나와가지고 아침에 급하게 하는 거. 요거 경험했다, 안 경험했다? 제가 지금 혼신의 연기까지 했죠. 혼신의 연기까지. 어때요? 경험해봤어요? 저도 그래요. 인간 다 똑같아요. 뭐 성공한 사람, 뭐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고 뭐 DNA가 뭐 겁나 막 특별한 거 아닙니다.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이제 차이가 있다면 이제 바쁘게 사는 사람들은요, 왜 바쁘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죠. 우리가요, 할 일이 요만큼 있잖아요? 그리고 이제 한가하잖아요? 그럼 안 해요. 안 합니다.
우리가 아무것도 안 할 때는요, 더 하기 싫어요. 왜 휴가 중일 때, 방학일 때 요만한 일도 하기 싫잖아요. 그래서 계속 미루잖아요. 그죠? 근데 생각해봐요. 토요일날 내가 딱 일어나가지고요, 막 이것저것 되게 막 바쁜 날이야. 친구들이랑 이렇게 뭐 회의도 하나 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할 게 되게 많아요. 그런 날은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딱 기압이 들어가 있고요, 긴장이 돼 있고요, 에너지 레벨이 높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막 하고요. 또 그런 날 책상 정리 같은 것도 하게 되고요. 지금 책상 깨끗하잖아요. 제가 오늘 정리한 거거든요. 오늘 제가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. 근데 뭐 이거 평소에요, 막 늘어질 때 뭐 이렇게 할 때 정리 안 해요. 뭐 더러워도 그냥 넘어갑니다. 근데 내가 막 뭔가 바쁘게 할 때에 이런 것까지도 하게 되는 거죠. 인정? 인정하시죠? 여러 가지를 일을 하면서 바쁘게 지낼 때 그 높은 에너지 레벨과 그 시간 관리 요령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제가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학교만 다녔다, 학교 교사 일만 한다 라고 했을 때, 물론 제 성격에 그것도 열심히 했을 것 같긴 한데 지금보다 100배, 200배 더 열심히 할 수 있을까요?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난 요것만 하면 되니까 최소한의 것만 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은 이것저것 하는 게 많으니까 그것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있으니까는 다 잘해야 되기 때문에 쉼없이 일을 하면서 학교 일도 같이 잘 돌아가도록 제가 노력을 많이 하죠. 그럼 여러분들도 수시 정시 얘기로 돌아가 보죠. 이 얘기 오늘 왜 했는지 알겠죠? 내가 수시 정시를 가지고서 고민을 할 때는 사실은 하나만 하고 싶은 거예요. 너무 힘들긴 싫은 거죠. 그리고 하나만 하면 더 잘 될 거라는 생각이 있죠. 왜냐면 두 개에서 에너지를 분산하는 것보다 한 개 하면 더 좋지 않을까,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건데, 자, 봐봐요. 정시파들, 실패하는 정시파들의 가장 흔한 이유가 나는 정시파니까 수시에 관련된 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뭐 대회도 안 나가고 수행평가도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. 시험도 엉망으로 보고 그러면서 자기 할 거 요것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마저도 엄청 열심히 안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. 친구들, 그런 친구들 좀 보지 않았어요? 정시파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정작 공부는 안 합니다. 그런데 시험 기간에 얘 막 놀아, 막 얘 막 노래방 가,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. 왜? 마음속에서 방심이 생기는 거죠. 난 요것만 하면 되니까. 뭔가 타이트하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거 하나 하는 것도 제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내가 두 개를 다 한다면, 내신과 정시를 다 챙겨야 된다면 굉장히 바쁘겠죠? 왜냐면 내신이라는 게 학교 시험 공부만 말하는 게 아니라 비교과도 있기 때문에 뭐 자율활동도 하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또 생기부도 채워야 되니까 수행평가도 하고 되게 바쁠 거 아니에요. 대회도 나가야 되고. 근데 그 바쁜 와중에 정시까지 챙겨야 되니까 시간을 쪼개가지고 정시 공부를 하고 집에 와가지고 또 정시 공부를 하고 아침에 공부하고 엄청 바쁘겠죠. 근데 그랬을 때 결과는 두 개 다 했을 때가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두 개 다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혹시나 망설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요만한 거 하나 해야 될 때 사람이 더 게을러지고 더 처지고 더 안 하는 때가 있더라 라는 이야기는 꼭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. 혹시 한번 두 개 다 해보겠다 라는 친구들은 한번 해봐요. 뭐 하라는 얘기 아니지만 또 해보라고 하죠. 왜냐면 길게 말고 한 2달이라도 그렇게 살아봐요. 3달이라도. 그래서 살아보고 와, 진짜 이건 너무 아니다. <laughs> 너무 너무 인생이 막 사막같이 막 피폐하다. 그럼 안 하면 되잖아요. 일단은 겁내지 말고 한번 바쁘게 살아보고 거기에서 한번 느껴볼 필요는 있어. 이 바쁘게 살았을 때 이 바쁨이 나에게 어떤 효과를 주는지는 꼭 한번 느껴볼 필요는 있습니다. 오늘은 그냥 한번 흘려듣는 이야기로 드렸으면 좋겠어요. 꼭 하라는 거 아니고요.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. <laughs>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우린 내일 만날까요? 감사합니다.